안녕하십니까. 손정은의 뉴스브리핑입니다. 신한카드는 자사 쇼핑몰인 올댓쇼핑을 통해 중소기업, 소상공인 상품 전용관을 오픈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온라인에 취약한 소상공인을 돕는 방안으로 이번 신한데이 행사를 통해서도 11번가 위메프를 통해 간접적으로 지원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신한카드는 신한금융그룹의 코로나19 대응 방안에 따라 연매출이 5억 원 이하인 영세 및 중소가맹점의 사업자금 대출 이자율을 30% 인하하고 2, 3개월 무이자 할부를 실시하는 등 각종 지원책들을 이미 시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